박수도 이렇게 열정적으로 한번 쳐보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자, 제가 오늘 제목은 뭐다? A에서 Z까지. 이러니까 뭐 생각나는 게 없어요? 아마존. 아, 야, 우리 역시 여기 앞에서 공부 제일 열심히 하는 박나희 아마존. 아마존인데, 자, 이, 이, A, 그 아마존을 내가 들여다보는 게 아니고, 자, 그래서, 근데 나는 오늘 왜 그러면 우리 덤 칠칠칠에서 A에서 Z라고 했을까요? 우리는 모바일 다이소. 내 손 안에 다이소다. 그래서 나는 아마존을 뛰어넘겠다라는 마음으로 오늘은 A에서 Z까지라고 한 거예요. 뭐 여러분이 믿든 안 믿든 이 아마존이 정말 이 A에서 Z까지, 책으로 시작해서 우주선까지, 우주까지 점령하겠다라는 이 아마존의 야심이 바로 이 A에서 Z까지인데, 우리 덤도 조금 흉내를 냈지만 우리도 전 세계에 이 핸드폰 하나로 여러분이 전 세상과, 세상과 맞짱을 뜨자, 이런 의미로 해서 제가 A에서 Z까지를 한번 이야기했습니다. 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럼 덤은 우리는 뭐다? 모바일 다이소. 내 손 안에 다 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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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에 가면은 다이소가 있는데 중국에도 다이소 있는 거 있나요? 이제 우리 오늘 중국에서 우리 여기 부군께서 오셨는데 오늘 나중에 한번 끝나고 나서 또 우리 덤에 대한 소감을 한번 들어보기로 하고, 여기 우리 송내역에 모바일 다이소를 차리려면 우리 형님 얼마 정도 들어갈 것 같아요? 저기에. 생각 안 해보셨죠? <laughs> 뭐 어차피 생각해봐야 내, 나는 뭐 관심도 없으니까 한 이십억 정도 들어간답니다. 예, 모바일 다이, 다, 저기 다이소 하나 있잖아요. 근데 우리는 여기, 여기 다이소 생각하기 따라서 우리는 내가 이전만 해도 모바일 다이소를 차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모바일 다이소 뭐다? 충전식 쇼핑몰. 충전식 쇼핑몰. 아까 저하고 아까 대화하신 분 중에 포인트에 대해서 누가 이야기 같이 했죠? P, P 이야기 하신 분 내가 갑자기 이렇게 머리가 더러워가지고 P. 아, 어디 김종만 여기 국장님 어디 가셨구나. 우리는, 우리는 여기에 모바일 다이소 덤 칠칠칠은 포인트가 우리의 기준이에요. 전 세계 지금 우리가 글로벌 나가더라도 우리는 뭐로 통일한다? 포인트. 충전하는 포인트가 여러분이 이제 L 포인트가 L 포인트, 이 포인트가 뭔지를 정확하게 이해를 하셔야 돼요. 우리는 포인트로 충전을 해서 모바일 다이소에서 우리가 가상도시 퍼니랜드에서 생활을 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누가? 여러분이 사장인 지사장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제도 똑같은 이야기가 나왔어요. 우리가 지사장제, 이 어마어마한 플랫폼을 여러분 것으로 가지고 가서 써야 되기 때문에 공부해야 되나요? 돼요? 그래서 여기 중국에서도 이 우리 모바일 다이소 덤 칠칠칠을 공부하기 위해서 여기 오신 거예요. 왜? 중국에 가서 내 것처럼 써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지가 사장, 내가 이렇게 지가 사장이라고 우리는 이렇게 하니까 회사가 나를 책임을 내한테 떠넘기려고 하는다는 이러한 이야기를 하는 사람은 여기 입장을 시키면 안 돼요. 너에게 주인, 돈은 어디에 있을 때 가장 안전해요? 내 주머니에 있을 때 돈은 가장 안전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다 돈 벌어 가시고 우리 회사는 돈을 받지 않습니다. 이러니까 역으로 회사가 책임을 안, 내한테 떠넘기려 한다고 한다라는 이러한 아 정말 안타까운 사람들이 꽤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가 지가 사장인 제도를 우리는 세계 최초로 만들었다. 누구나 이 덤 칠칠칠의 주인이 되는, 내 것처럼 쓰는 사람이 주인이다. 자, 그러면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이걸 한번 보자고요. 제가 시대의 변화만 계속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이제 세대를 우리나라 세대 변화를 해놓은 거예요. 우리나라 세대 변화. 여러분은 여기에 어디에 속하는지 모르겠지만 사십 년에서 오십사 년, 오십사 년 생년월일 가지고 있는 분. 또 내가 오십사, 아니 누님은 젊어 보이는데 이 안에 들어가요? 한 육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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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십 년생도 안 될 것 같은데. 예, 예. 그러니까 오십사 년생 한국전쟁, 베트남 전쟁을 겪었던 산업화 세대. 우리가 이야기했잖아요. 농경시대, 산업화 시대, 정부화 시대 이런 이야기를 했죠. 그죠? 그 다음에 베이비붐 세대, 오십오 년에서 육십삼 년에서 오일육 군사정변과 새마을 운동을 한 오십팔 년 개띠가 우리나라에서 명수가 제일 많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이걸 베이비붐 세대라고 하고, 그리고 이게 삼팔육 세대, 삼팔육 세대, 육십 년에서 육십구 년, 저는 여기에 소, 소, 속하죠. 그죠? 저는 여기에 민주화 운동을 하고 이러한 세대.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제 X세대, 제 다음 세대를 X세대라고 하는데, 칠십 년, 팔십 년 세대인데 성수대교가 무너지고 삼풍백화점이 붕괴되고, 이, 이게 지금 제가 볼 때는 이게 뭔가 이제 일이 일어난 것 같아. 왜 이 빌딩이 무너졌을까? 네, 이런 걸 생각하면 기득권의 몰락이라고 저는 이렇게 판단을 하고 싶어요. 그냥 이 장표로만 보면. 제가 계속 이야기했잖아요. 오천 년의 역사 속에 기득권들이 장악해 오다가, 장악해 오다가 이제 우리가 유통의 종말, 노동, 노동의 종말, 종의 종말, 대기업의 종말, 이 이야기와 맥을 같이 하는 것 같아요. 내가 뭐 오늘 뭐 이걸 만들면서 그냥 생각한 거지만 어쨌든 기득권과 정부의 정경유착에 일어나가지고 저는 부실공사 이런 것들이 이제 다 무너져가는 이런 시대로 저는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그냥.
그리고 여기를 이제 주목해 보시자고요. 여기에 밀레니엄 시대 팔십일 년에서 구십육 년 월드컵 외환위기, 금융위기, 이게 이제 여기 이 맥락을 같이 하겠죠. 그죠? 기득권의 부실, 뭐 여러 가지 있는 이유. 근데 여기 이제 마지막에 칠십, 구십칠 년에 정보기술 아이티가 붐이 일어나는 이 Z세대, 아이티의 붐이 일어난 Z세대는 지금 십 대예요. 여러분 십 대라고 하면은 에게게 하겠죠. 지금 이제 여기 이 시대가 흘러서 이 Z세대, 이 밀레니엄 시대와 Z세대의 마음을 읽지 않고서는 이 세상을 장악할 수 없어요. 그럼 여기서 이 Z세대가 갖는 의미가 뭘까를, 이 애들의 생각과 이 애들의 스타일이 뭘까를 여러분이 읽지 않으면 이 세상을 같이 따라갈 수가 없어요. 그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Z세대의 특징, 뭐 Z 기타고 하지만 어디에 들어가 있어요, 얘가? 휴대폰 안에 빠진 건지 들어간 건지는 뭐지 모르지만 태어날 때부터 십 대들은 이, 이, 이 디지털, 이 휴대폰에 하고 같이 살아왔던 거예요. 우리는 태어나가지고 이거 여기에 다 가지고 계시지만 우리 덤에 오시기 전에 혹시 폴드폰 갖고 있는지는 모르겠죠. <laughs> 우리 김윤수 이사님도 고백을 했지만 여기 오기 전까지 이거 만질 줄도 몰랐고 이 어마어마한 기계를 이 통화하는데도 잘 못 쓰던 우리는 근데 여기 와서 이걸 배우고 있지만 이 Z세대는 여기 잘 보세요. 이 십 대예요. 십 대 이야기하고 제품 구매 등 집안 의사결정에 적극 참여. 예? 집안의 의사결정에 적극 참여한다는, 내가 이걸 듣고 내가 정말 깜짝 놀란 게 뭐냐면 내가 우리 자녀들이 나를 가르치려고 했다라는 사실을 지금 이걸 보면서 내가 생각해 보는 거예요. 아니, 자녀들이, 우리 자녀들이 나를 가르치려고 한다니까요. 진짜요. 그 다음에 일상생활의 모든 것을 뭐 한다? 촬영한다. 촬영한다. 우리는 여기 가가지고 지금 여러분들 내가 우리 여기 워크샵 가면 우리 단체 사진 찍을 때 자자자 여기 봐봐 여기 봐봐 하나 둘 셋 이러고 우리 찍잖아. 에? 여기 대부분 그렇게 찍지 않아요? 근데 젊은 아이들은 어떻게 해요? 다다다다다다다 그냥 이렇게 뭐 지네들 하든지 말든지 다다다다다다다다 찍어가지고 그 중에 좋은 거 하나 고르는. 그죠? 여러분들도 좀 이렇게 좀 바뀌어요. 또 서가지고 핑크 김치 해라 사고 이러지 말고 그냥 지가 김치라고 하든 말든 야 찍는다 해놓고 그냥 지 맘대로 다다다다다다 눌러가지고 거기에서 좋은 거 잘 나온 거 하나 고르는 이러한 센스를 좀 보여주셔봐. 자녀들한테도. 야야야 여기 봐봐 봐봐 이러지 말고 제발 좀 이렇게. 그래서 이런 세대는 이렇게 하는 거고, 그리고 문서 대신에 동영상으로 지식 습득한다라는 거예요. 지금 뭐예요? 우리 여기 책 이렇게 아무리 꽂아놔도 이게 안 본다라는 거죠.
유튜브에 오 분 만에 책 한 권을 읽어줘 버리니까. 모든 것은 여기 Z세대는 이렇게 지금 유행에 극도로 민감하고 태어, 여기 보세요. 태어날 때부터 뭐예요? 디지털 시대. 이 애들은 태어날 때부터 디지털 시대고 이모지, 짧은 동영상으로 소통하고 적극적인 불매운동, 온라인 서명 이런 것도 해대는 애들이에요. 자, 우리가 내가 이야기했잖아요. 박근혜가 왜 탄핵을 됐느냐? 이 에스엔에스 때문에. 실시간으로 모든 것이 실시간으로 이 소통이 이루어져 버리는 이 시대, 진실이 밝혀지는 시대, 이 시대, 이러한 시대에 이 태어난 아이들의 생각은 이렇다라는 거죠. 그럼 우리 부모도 이제 이런 것들을, 이런 것들을 읽어야 된다고. 아, 애들은 이렇구나. 그럼 이 애들을, 그럼 이 애들에 맞춰야 돼? 내, 내를, 내를 주장해야 돼? 맞춰야 됩니다. 나도 그래서 우리 애들한테 졌어요, 내가. 이길 수가 없더라고요. 져야 되더라고요. 예, 정말 그래서 우리는 이 Z세대의 특성에 맞도록 내가 리뉴얼 되지 않고 바뀌지 않으면 절대로 성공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이거를 인정해야 돼요. 여기 나왔으면, 우리 여기 덤에 나왔으면 이, 이 모습으로 여러분이 변해가지 않으면 절대 여러분이 성공할 수 없어요. 자, 그러면 이제 이 사람들이 한번 여기 보면은 이천십칠 년도야 이거. 이천십칠 년도에 조사하는 설문조사인데 오십 대, 여기 전부 다 오십 대 이상이니까 오십 대 이상은 우리나라에서 뭘 제일 많이 쓴다? 카카오톡. 전부 다 여러분들은 지금 여기 카카오톡을 제일 많이 쓰시죠? 뭐 좋은 거 퍼나르는 것도 카카오톡 쓰고, 응? 여기 온 사람들 오늘도 내가 검사를 안 했는데 유튜브 오늘 이십이 세기 연구소 여기 안 하고 온 사람 나중에 끝나고 나서 내가 찝어가 해가지고 스폰서 내가 조질 거야. 응? 여기 내가 오면은 그래서 여기 카카오톡 우리는 뭘 하더라도 카카오톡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유튜브하고 네이버 이렇게 여기, 여기는 뭐 귀염둥이들이니까 내비두고라도 밴드도 별로 이제 사용 안 한다고 밴드도. 예. 근데 이제 많이 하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이렇게 오십 세는 이렇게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십 대를 한번 보자고. 이십 대는 뭐를 많이 해요? 유튜브하고 카카오톡을 거의 비슷하게 쓰고 있죠. 이십 대. 그 다음 네이버는 조금밖에 안 쓰고 있고, 자, 이렇게 이십 대도 이렇게 쓰고 있고, 이제 밴드는 우리가 동창회, 지금 어른들은 저도 뭐 밴드 처음에 많이 쓰다가 뭐 동창회 하면 밴드 쓴다 했다가 요즘에는 밴드 들-, 들어가지도 않습니다. 저도 간혹 한번 들어가지 밴드도 저도 사실은 안 들어가요. 저는 그러면 저는 지금 이십 대인지 오십 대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십 대들은 이렇게 비슷하게 있어도, 그럼 아까 Z세대 한번 보자고. Z세대들, Z세대들 보세요. 아니, 이십 대하고 십 대하고 차이예요.
이십 대는 아까 여기 비슷했어요? 안 비슷했어요? 근데 지금 Z세대들은 뭐가 월등해요? 유튜브. 유튜브. Z세대는 오로지 그냥 유튜브에 목숨 거는 거야. 지금 여러분이, 여러분이 유튜브 들어가 보면 개인 방송국이 거의 다 애들은 거기 개인 방송을 가지고 있어요. 그럼 이러한 시대에 여러분들도 그럼 어디다 지금 집중해야 돼요? 여러분이 진짜 같이 가려면? 유튜브, 여러분이 이제 유튜브, 유튜브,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덤톡이 이제 여기 딱 들어오면 카카오를 제끼고 유튜브와 덤톡. 그러니까 내가 뭐 많이는 바라지 않겠어요. 한 이십 대 정도는 따라가야죠. 앞에 이십 대 정도 해가지고 여기가 유튜브고 여기가 덤톡이 되겠죠. 그죠? 우리는 최소한 Z세대까지는 안 따라가더라도 X세대, 이십 대 정도의 수준으로 우리가 가는 유튜브와 이 우리 덤톡을 이제 정말 우리 덤톡을 이 두 가지만 하면 돼. 다른 거 알 필요도 없고. 그럼 이렇게 내가 바뀌어야 돼요? 안 바뀌어야 돼요? 정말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들은 내 이야기가, 내 이야기가 여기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이제부터. 여러분이 내 이야기를, 여러분의 이야기가 유튜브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이 지금 크리에이터 할 수 없다고 보자고. 뭐 홍자 방송국을 열 수도 없고, 물론 또 밖에서 내가 뭐 여기 여기 보고 거울도 한번 이제 여기 사진 이렇게 틀어놓고 유튜브야 내가 이쁘니 거울이 이쁘니 뭐 이렇게 해도 되겠죠. 아니 이렇게 해서라도 여러분이 유튜브로서의 이거를 해야 된다고요. 이 유튜브, 유튜브 내 이야기를 유튜브에, 그러면 여러분이 내 이야기를 못 올리면 우리 동영상 올려야 돼요, 안 올려야 돼요? 여러분이 퍼나르기, 내가, 내가 여기 나오는 내 삼 분 스피치 또는 여기에 나오는 우리 계산 노래자랑 이런 것들을 유튜브에 여러분 채널을 만들지 않고는, 여러분 채널을 만들지 않고는 앞으로는 성공하기가 쉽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 유튜브, 유튜브 오늘 아까 들어오면서 우리는 항상 여기 들어오면 이십이 최소한, 그러니까 시작은 유튜브에, 유튜브에 구독, 좋아요. 우리 형님 노트 누가 주신 거예요? 스폰서가 누구세요? 아까 이제 그럼 여기 누구, 누가 주신 거예요, 형님 노트? 아, 그럼 그쪽 라인이네. 라인 맞아요? 그래서 여기 오셨으면 오늘 아까 뭐야 유튜브 이십이 세기 연구소 구독했는지 확인하셨어요? 아니, 자수해. 또 나중에 봐가지고 안 돼 있으면 그냥 어마어마한 페널티를 줄 거니까. 자, 이렇게 우리는 오면은 유튜브 구독하고 데일리 노트, 여기 데일리 노트가 여기 앞에 앉은 사람 오늘 일요일에 내가 봐줄 거예요. 여기 데일리 노트를 여기 지참하지 않은 사람은 여기 입장 불가라고 이렇게 계속 이야기를 하는데도 여러분들은 이거를 그냥 까먹는 건지 나를 무시하는 건지 아니면 돈 벌 생각이 없는 건지는 모르겠어. 근데 이 작은 것부터 실천하지 않으면 절대로 여러분이 성공할 수 없어. 우리 아까 여기 김춘희 이사님이 아까 딱 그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여기 우리 교수님한테 내가 변해 내가 산다. 내가 변해 내가 산다. 내가 변해 내가 산다. 이 이야기를 여러분 그냥 허투루 자꾸 듣는 것 같아. 여기, 여기 오시면 완벽하게 바뀌지 않고서는 여러분 돈 벌 생각하지 마세요. 바뀌려면 완벽하게 바뀌어야지 대충 바뀌어갖고는 여러분 가족도 안 믿고 여러분 주변에서도 여러분을 믿지 않고 여러분의 신뢰는 절대 회복될 수 없어요. 바뀌려면 완벽하게 바뀌어야 된다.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이 꼭 해주세요. 저는 이, 이걸 우리 전체 이십이 세기 미래학교는 전체로 이 유튜브로 내가 누구나가 다 유튜버, 유튜브로 이제 그래서 이 유튜브에 유튜버가 아니라 뭐로 바뀌어야 된다? 유튜버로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유튜브를 그냥 이용만 하는 게 아니라 내가 크리에이터, 내 이야기를 유튜브에 올리기 시작해야 돼요. 그럼 여기 이제 우리가 김태현 실장, 우리가 유튜브 만드는 법도 교육을 해줘야 되고, 응? 올리는 것도 가르쳐줘야 되고, 그래가지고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유튜브에 우리 덤 이십이 세기 이야기가, 덤 칠칠칠칠 이야기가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아, 왜 저, 저 사람도 덤 칠칠칠칠을 이야기를 하고 있고, 너도 이야기를 하고, 너도 옷을 입고 다니고, 너도 옷을 입고, 입고 다니고, 이상하네. 미친놈들만 하는 게 아니네. 이 이야기가 나올 때 우리 회사는 전 세계를 하나로 묶는 거예요. 여러분이 이 작은 거 하나를 지금 실천하지 않는 거야. 그리고 매일 여기 나와가지고 돈이 되니 안 되니부터 시작해서 이런 이야기는 더 이상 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모든 사람이 뭘로 바뀌어야 된다? 유튜버로, 크리에이션 하는 사람으로 유튜브로서 바뀌지 않으면 절대 여러분이 성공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유튜브는 내 개사 노래, 우리 지난번에 우리 건나영 이사님이 나 노래 잘 부르는 줄 알았지만, 야, 지난번에 그 상두레 노래 내가 듣고 내가 뿅 가버렸어요. 진짜. 그 전에 잘하는 줄도 알았지만 상두레 노래, 그 노래를 듣고 내가 야, 가수 이상이다. 그러니까 이, 이 이야기가, 이 이야기가 내 유튜브에 올라가야 된다니까. 그리고 친구들한테 그걸 다 퍼날라고 이, 이 행동을 할 때 성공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이 잘 부르든 못 부르든 내가 올라와가지고 개사 노래 할 수 있어요? 없어요? 개사 노래 하고 그걸 유튜브로서 크리에이션하고, 그럼 사람들이 이걸 보기 시작할 때 내 인생도 바뀌어가고 있다라는 걸 여러분이, 내가 항상 이야기했잖아요. 고지 의무. 여러분이 바뀌었으면 바뀌었다라는 걸 지금은 가족들이 안 믿어주더라도 고지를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내가 이 모범 사례가 우리 김미주 대표님이에요. 내가 저기 낭군님을 잘 알아. 여기 와 내하고도 싸우기도 했어. 우리, 우리 이쁜 각시를 갖다가 새벽 여섯 시 반부터 나오라고, 니 도대체 여기, 여기 나오라 그래고 뭐 하고 있는 거야? 아니, 그렇게 했는데 지금 같이 나오시잖아요.
이, 이, 이걸, 이거를 그러니까 그때 고지를 안 했으면 지금 만약에 또 이야기를 했다면 또, 또 믿겠어요? 그죠? 그래서 고지, 고지의, 여러분이 고지의 의무가 일 번이야. 여러분이 완벽하게 바뀌었다면 누군가한테, 모든 사람한테 내가 여기 덤에 이제 마지막 내 인생을 걸은 게 덤이다. 이 고지의 의무를 여러분이 생략하면 또 시간이 필요해. 그래서 여러분이 이러한 유튜브가 됐어. 내 계산으로 나는 그럼 잘한 게 있으면 지난번에 황천하 같은 경우에는 각설이 타령을 내 유튜브에 올려가지고 그걸 퍼나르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이런 걸 안 한다니까 여러분은. 저는 매일 내 동영상 저는 제가 퍼나르는 것 같아요? 안 퍼나르는 것 같아요? 퍼나릅니다. 저도 대표지만 제 페이스북, 제 카카오 스토리, 제 친구들 백 명한테 제 영상 계속 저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과연 여러분을 위해서 뭔 활동을 하고 계시나요? 그래서 제가 오늘 유튜브를 특히 강조하는 이유가 뭐냐면 미래는 유튜브 지금 어떻든 유튜브 세상이에요. 여러분이 또 언제까지 유튜브가 이어갈지 모르고 새로운 개념이 나올지 모르겠지만 십 년, 앞으로 십 년 이상은 이 유튜브가 세상을 쓸고 가는 도구로서 적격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고, 그리고 우리가 이 정말 구월달, 시월달 되면 모르겠지만 이렇게 며느리하고 소통하고, 여기 아까 며느리 있었어요? 아까 여기 우리 여기 누님이요. 며느리, 며느라가 있었어요? 왜 이렇게 아까 연세는 있으시더만. 아, 딸만 있어요? 그럼 사이, 사이는 있겠네요. 그죠? 사이하고 며느리하고 이렇게 대화. 아가, 아침 잘 먹었니? 잘 일어났니? 이런, 이런 대화 잘 안 하시잖아요. 우리 시어머니들이. 우리 덤통 나오면 이렇게 며느라가 이렇게 서로 대화만 해도 우리 엘센터가 채굴되고 돈이 채굴되면 좋아요, 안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소통하고 유튜브 올리고 이런, 그러니까 우리는 생활 속에서 이것만 된다면, 그리고 시간만 버틸 수 있으면, 이러면 무조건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언제까지 내 신용 회복될 때까지 여러분이 계속해서 소통하고 선물하고 뿌리고 이, 이거를 여러분이 해나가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send to you, 너에게로 나를 보낸다. 내, 내 바뀐 모습, 내 변한 모습을 내 친구들한테 고지하고 계속 여러분들이 선물하고 유튜브 퍼나르고 카카오톡에 우리 덤톡으로 대화하고 이거를 백 명에게만 백 일 동안 오늘부터 소통을 해보세요. 저는 앞으로 백 일, 그럼 몇 개월이에요? 삼 개월 안에, 삼 개월 안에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생각으로 한번 도전해보세요.
우리가 하자는 대로 이 삼 개월 동안 내가 백 명에게만 우리 덤톡 또는 우리 유튜브 이십일 세기 연구소를 여러분 친구들한테 선물을 하고 엘센터를 선물하고 채굴 쿠폰을 백 명에게만 선물한다면 저는 반드시 기적이 일어난다고 확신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엘센터 플러스와 게임 쿠폰은 뭐 하는 거다? 선물하는 거다. 내가 게임하는 게 아니에요. 선물하는 거예요. 그래서 선물하라, 뿌려라. 우리는 뿌려라요. 근데 뿌리라 뿌리라 하는데도 계속해서 내가 채굴하는 우리 여기 교수님 같이 뭐 오십 몇 개를 채굴하셔가지고 자랑스럽게 이야기를 하시는데 우리는 내가 채굴하는 게 아니고 내 산하에 뿌리는 거예요. 이 게임 쿠폰을 내가 사서 내가 사서 내가 게임을 하는 게 아니라 내 산하에 이 게임 쿠폰을 선물하는 거예요. 왜 선물하느냐? 왜 선물하느냐? 우리는 내 산하에 여러분이 선물을 하잖아요. 그러면 선물을 하면 이렇게 그 사람이 게임을 하면 내가 게임을 하면 십 포인트가 내한테 수수료로 올라오고 내 소개한 사람부터 십 단계까지 이 원씩 이렇게 올라온다고요. 이렇게. 네? 어, 아니. 이래서 우리는 내 산하가, 내 산하를 뿌려놓으면, 그러면 우리가 내 산하가 이렇게 뿌려놓으면 이 사람들이 게임할 때마다 나는 수수료를, 수수료를 올려받겠다, 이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게임할 때 이렇게 게임만 하면 내 산하에서 십 단계까지 이 포인트가 올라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우리 엘센터, 이 엘센터는 디지털 쿠폰으로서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내가 오늘 선물을 했어요. 그러면 선물할 때도 수수료가 발생해요. 또 이걸 쓸 때도 수수료가 받고 팔 때도 옮겨 다닐 때마다 이 수수료가 발생을 이렇게 합니다. 엘센터 수수료가 십 단계까지 이 원, 이 원, 이 원, 이 원, 이 원, 이 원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게임하면, 내가 게임하면 물론 엘센터가 당첨될 수도 있겠지만 그거 영 점 일 개 내가 당첨된들 내 인생 바꿔줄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내 산하에 무조건 선물을 해놓으면, 선물을 해놓으면 그게 돌아다니면서 나는 마지막에 뭘 받자? 피넷, 수수료 네트, 수수료 네트를 받자. 영원히 영원히 깨지지 않는 내, 내 밑에 내가 선물하면 조직이 자동으로 만들어져요? 안 만들어져요? 선물만 해도 내 조직이 자동적으로 만들어지고 이 사람들이 게임할 때마다, 사용할 때마다, 선물을 할 때마다, 쇼핑을 할 때마다 나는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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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수료를 올려받자. 이게 바로 우리가 꿈꾸는 마지막 세상이라고. 자, 그래서 정말 이 게임을 하거나 조금 전에 게임을 하거나 엘센터를 뿌려놓은 엘센터가 사용할 때마다, 그래서 우리는 아까 몇 명 운동하기 운동했어요? 백 명 선물하기 운동을 하는 거고, 또 이 백 명이 백 명한테 선물할 수 있도록 운동을 하자 이거예요. 그러면 이 백 명이 백 명씩 선물하면 내 이대가 몇 명이에요?
만 명. 내가 이 대가 만 명이고 이 일만 명이 또 백 명에게 선물하면 몇 명이에요? 백만 명이 되는 거예요. 내가 지금 몇 대까지예요? 삼 대까지예요. 근데 아까 게임하면 몇 대까지 돈이 올라온다 그랬어요? 십 단계까지 포인트가 올라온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이거 백만 명이 한번 게임할 때 이 원이 올라오면 얼마예요, 나는? 네? 이백만 원. 하루에 최소한 여러분들이 이백만 원 정도는 올라와야 될 거 아니야. 밑에 내 산하가 십 단계, 근데 삼 단계에서 이야기했지만 십 단계에서 올라온다고요. 이거 여러분들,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지금 이제 시작했어. 전 글로벌, 글로벌로 이걸 나가고 하면 여러분 산하에 백만 명만 될 것 같아요? 뭐 믿거나 말거나 그거는. 어쨌든 우리는, 우리는 그래서 누구나가 다 백 명에게만 선물하고 백 명에게만 나중에 카카오톡을 쓰게 만들어버리면 나는 영원히 영원히 깨지지 않는 이 조직도가 만들어지고 영원히 영원히 내한테 이런 수수료가 올려줄 것이다라는 결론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뿌려라. 오로지 내가 게임을 하는 게 아니라 뿌리기만 하면 무슨 뿌리가 생긴다? 내 뿌리가 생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덤나무에 덤에서 여러분이 인생의 마지막 뿌리를 내려서 정말 덤 엘센트가 주렁주렁 열려가지고 내 혼자만이 아니라 조상 대대로 이 아이디만 여러분 자녀들한테 나중에 물려주면 영원히 영원히 놀면서 공부하면서 여행하면서 이 돈 만드는 기계 하나쯤 소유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정말 오늘 그래서 제가 두 가지만 정리를 하고 끝을 내겠습니다. 앞으로 오늘 여러분들은 뭐로 받게 된다? 유튜브로. 유튜브로 어떻게 전환할 건지를 여러분이 고민하셔야 돼요. 누구나가 다 유튜브가 되고 내가 백 명에게만 선물하면 내 인생이 바뀐다는 여러분을 믿고 앞으로 백 일 동안 정말 글로벌 버전 나오고 덤톡 버전이 나오는 백 일간 모든 사람이 초집중해서 덤 칠칠칠에서 든든한 뿌리를 내려서 영원히 영원히 내 인생을 해결하는 그런 순간이 오기를 바라면서 오늘 일요일 특강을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